안녕하세요. 저는 이공이사 학년도 수능을 보고 전남대 의대에 합격한 이요한이라고 합니다. 어, 옛날부터 가지고 있었던 의대라는 꿈을 다시 한번 도전해 보고자 이천청솔학원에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혼자 할지 아니면 학원에 들어가서 하는 게 좋을지 고민을 해봤는데, 주위 사람들의 여러 조언을 들었을 때 기숙학원에 들어가는 게 가장 안정적이고 성적에 좋을 것이라는 조언을 들어서 기숙학원을 찾아보고 있던 중 이천청솔 기숙학원의 홈페이지를 들어가게 되었는데, 거기서 의예과 합격 수기와 어, 성적에 큰 향상을 이뤘다는 여러 수기를 읽고 사람들의 성적대가 저와 비슷했는데 그 정도의 성적을 향상을 이루고 안정적으로 등급을 받았다는 거에서 저와 잘 맞는 기숙학원인 것 같아서 어, 문의 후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어, 짧은 시간에 어, 성적 향상을 이루고 그 성적을 유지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들어왔을 때도 공부에만 집중하려고 힘썼고, 다행히 학원 분위기가 공부하기를 원하는 학생들에겐 정말 어, 최적의 환경이었고, 특별히 다른 것에 대한 잡생각이 들지 않게 할 수 있는 환경이어서 학원 환경에 적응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어, 아무래도 저는 안정적인 등급대를 맞는 것이 저의 목표였기 때문에 선생님들의 수업과 질의응답을 통해서 성적 향상을 이룰 수 있었고, 그리고 박기용 선생님께서 저의 학습 상담과 지도를 해주셨는데 담당 과목이신 수학뿐만 아니라 전 과목을 대상으로 학습 관리를 해주셔서 저도 안정감을 가지고 현재의 학습 방향에 대한 올바른 길을 잘 걸어가고 있다는 확신을 가지면서 수능까지 좋은 성적으로 이루어졌던 것 같습니다. 저는 두 가지 정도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학과 담임 선생님들의 개인적인 상담과 학습 방향을 지도해 주시는 그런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매 주마다 혹은 정해진 간격대로 꾸준히 관리를 해주시기 때문에 저의 학습 방향이 어떻게 가고 있고 어떻게 올바르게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좋은 긍정적인 부분이라는 것을 학과 선생님을 통해서 잘 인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학습에 상당히 도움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두 번째로는 학원에서 질의응답을 상당히 많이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다녔던 다른 학원들과 비교해서 질의응답을 굉장히 많이 쓸 수 있다는 것을 느꼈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성적 향상을 충분히 이뤘고, 그리고 그 성적을 유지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됐습니다. 저는 국어와 수학에서 큰 어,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수학의 경우에는 방금 말씀드렸던 질의응답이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수학 같은 경우에 계속 문제를 풀다가 모르는 것이 있을 때 질의응답을 하게 되면 그 문제에 대한 해설뿐만 아니라 어, 그 문제의 풀이 과정을 선생님께서 봐주시고 그것에 대한 지도를 좀 더 해주시기 때문에 입시에 필요한 최저 등급을 어, 안정적으로 맞추는 데 도움이 됐고, 국어 과목에서는 학과 선생님의 정규 수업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비문학과 문학의 기출 해석 강의를 들으면서 저 혼자서 기출을 풀면서는 느낄 수 없었던, 보이지 않았던 그런 디테일들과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에 대한 방향이 보이면서 안정적으로 깊이 있게 수능 국어를 공부할 수 있었고, 그 결과 이공이사 수능에서 일 등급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성적 향상이 저는 정규 수업을 착실히 듣는 것, 그리고 선생님의 스킬들을 체화하는 것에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과연 일 년을 더 노력해서 어, 조금 더 좋은 대학에 갈 수 있을지, 이것이 우선 큰 고민이었고, 그리고 그럴 만한 가치가 있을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다행히 결심하고 이천청솔 기숙학원에 와서 정말 학습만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주어졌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있었고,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저의 결정이 정말 잘한 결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공부를 하면서 많은 좋은 선생님들을 만났고, 생활적인 부분에서나 학습적인 부분에서 멘탈 케어도 많이 해주시고 저에게 정말 많은 지지를 해주셨고 많은 도움을 주셨기 때문에 어, 제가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우선 선생님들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저희 부모님께 정말 감사한 것 같습니다.